컴퓨터 수리점이었어요. 그 수리점 한 10년 정도 있었는데 그냥 어느 날 지나가다가 비어 있는데 보니까 이게 뭔가 액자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
아, 컴퓨터 수리점? 음, 아, 그렇지.
이 매장을 액자처럼 이렇게 꾸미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그래갖고 빵도 일부러 이것도 찾은 거예요. 그 아이스가 필요 없는, 그러니까 냉장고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빵을, 진열할 수 있는 빵을 이제 찾아서 만든 거죠.
음, 음,
음,
그거 쇼케이스를 놓지 않으려고.
그렇지.
공간에 맞춘.
예, 예.
쇼케이스를 놓을 수가 없네.
아니, 쇼케이스를 놓을 수 있었으면 이제 다른 빵도 좀 더 했을 텐데 그게 없다 보니까 이제 푸딩하고 샌드위치 하게 된 거예요.
그렇지.
음.
이게 조그만 냉장고 놓을 수 있으니까.
음,
그래도 내가 오다 인스타 찾아봤는데, 그래도 어쨌든 계속 일정 고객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.
네. 고정 고객이
그래.
고정,
확실히, 예, 생겼어요.
매니아 고객이 또 몇 명 있고,
추천.
있죠.
뭐,
예.
음.
일부러 진짜 이태원에 살면서 아니면, 예, 이사 가신 분들이 다시 이제 일부러
그래. 멀리서도 오는 사람도 있다고.
아니, 그러니까, 사실은 뭐, 개성 있는 가게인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찾아올 때는 좀 고맙죠.
물론 이제 <laughs> 불편함은 있는데, 근데 사실 이렇게, 이런 구조에 이렇게 생긴 가게를 보기가 되게 쉽지 않은데, 그래서 약간 그리고 밖에도 간판이 없어가지고,
예, 불편함은 있죠. 아, 사실 <laughs> 저 공사하려고 떼놨어요, 잠시.
그래서 난 일부러 마케팅적으로, 일부러 간판을 안 달고 오히려 이제 호기심 전략이나 뭐 이런 건가 그랬.
아, 그건 아니에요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예. 아, 저 원래 달리 붙어 있던 게 있는데 그거 떼고서 좀 다른 걸로 좀 바꾸려고, 불 들어오는 걸로.
음, 예.
예, 예, 저녁에 좀 불 켜고 싶어가지고.
아, 그렇지.
아, 그렇죠.
목공이요. 그 일만 했어요. 거의 한 15년 정도.
어,
그럼 목공 일을 더 하고 싶었는데 할 수 없이 하게 된 거야? 아니면 목공도 좀 지겹고 나도 딴 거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야?
사실 다른 일을 하고 싶은 것도 있었고, 네, 예.
그렇지.
너무 현장 일이 뭐 똑같은데 어딜 가나 그 뭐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일당이 좀 세요. 요즘에는 한 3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
목공, 예.
예, 목공 인건비가 뭐 25만 원에서 30만 원 얘기하는데, 예, 그거는 이제 단순하게 하루 보여지는 거고, 예, 1년으로 보면은 쉬는 날도, 그러니까 일을 못 하는 날도 꽤 있고요.
그렇겠지. 그 쉬는 날 있으니까. 그렇지.
예.
들쭉날쭉하고.
결정적으로 노임이 밀릴 때가 있어요.
음,
아, 뛸 때도 있고.
예, 노임도 밀리거나 뛸 때도 있고. 예, 저 그런 게 너무 싫었어요.
아, 그건
제가 돈 달라고 이제 전화를 하거든요. 그러면 그게 싫다고 또 사람을 안 쓸 때가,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면 예,
음,
그렇지. 그럴 수 있겠지.
예. 근데 그것도 좀 이해는 사실 안 가요.
졸라대는
제가 내 일한 노임을 달라는 건데 이제 여기서 힘든 일이 이제 일을 해도 끝이 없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
음,
아, 이 가게는 계속 연결되니까
하루하루 일하는, 예, 가게는 빵 만들고, 예. 근데 이제 목공일이나 현장일 같은 경우에는
마감이 되는.
그것도 그렇고 이제 이제 진행 중 이게 머릿속에 그려지기도 하고 앞으로 예, 막 몇 퍼센트 남았구나 이런 스스로 이제 알 수 있으니까.
아, 변화돼가는 것들. 어,
그리고 마지막에 완성이 됐을 때 그런 희열도 있어요, 정말로.
희열. 어,
하물며 청소를 해도 <laughs> 깨끗해졌을 때 좀 나름의 희열이 있습니다.
아, 그러게.
예. 예, 좋아하는 일이기는 해요.
음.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그런 현실적인
예. 왜냐면 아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불안정한 생활이 싫더라고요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확실하게 좀 오래 일할 수 있는 걸 좀 해봐야겠다 해서, 예.
그렇지. 나이가 들어서도 뭐 할 수 있는.
와이프가 이거를 좀 제대로 하고 있었으면 저도 그냥 어쨌든 현장에서 있었을 수도 있는데 또 와이프가 그게 안 돼가지고, 예, 그게 안 되더라고요.
그치, 애기 보면서 뭘 할 수는 없었을 테니까.
그 당시에는 이제 어린이집도 보낼 수 없는 상황이어가지고, 예.
그렇지.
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잠깐만 있다가 하려는데 또 잠깐 왔는데 또 이렇게 2년이 지나버렸어요.
음,
하다 보니까 이게 알면 알수록 더 잘 만들어야겠다는 이런 생각이 이제 또 박혀버려가지고,
음.
장인 정신이 깃들기 시작했구나.
아, 예, 그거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, 예, <laughs> 자꾸 빠져요, 스스로. 사실 뭐 들어온 이유 중에 하나도 유일하게 이 근처에 이 가게만 권리금이 없었고 가격도 제일 싸기도 했고, 네.
아, 월세도.
그리고 사실 이걸 처음 개업할 때 돈이 거의 안 들어갔어요, 제가. 그냥 남들 들으면 좀 깜짝 놀랄 만큼 전부 다 이제 공사도 제가 전부 다 이거 문 만드는 것부터 해서 이런 거 다,
아, 이런 거 원래 이게 하는 일이었으니까.
예, 다 그냥 자재 조금 산 거 하고 뭐 이런 다른 자재들은 이제 선배들이 보내준 걸로다가 이제 시공하고, 이게 돈이 거의 안 들어갔어요.
아, 어,
한 진짜 한 2, 300만 원?
아.
창업 비용이, <laughs> 빵집 창업 비용이.
<laughs> 창업 비용이. 네. 그래서 한 달 만에 사실 창업 비용은 다 회수했어요.
어,
<laughs> 오히려 만약에 좀 저기 넓은 데서 제대로 했었으면 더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
그랬을 것 같네.
요즘 들어서는. 일본 불매할 때, 예, 그때 조금 당했어요, 저도.
아, 일본 불매 그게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지.
예, 얼마 안 돼서.
왜, 그 간판이 일본어라서요?
제 주인이 일본 사람이라고 이미 많이 알고 있었는데 그게 영향이 있더라고요.
어, 예.
그래가지고 이제 일본인 가게라고 해가지고,
유탄에 맞았네.
아, 네. <laughs> 약간 그때 정말 장사가 조금 안 됐었는데 그 한 2달 정도 지나니까 다시 이제 돌아오고,
어,
그 뭐 한국 사람이 하는 거고 우리나라에 있는 가게는 한국 가게지. 한국에 있는 일식집이 다 그럼 뭐 안 되면 안 되지.
그러니까
그런 장점이 확실히 있는 장점이네.
저처럼 하면은, 예, 근데 이제 욕심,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제 사장님이 되고 싶은, <laughs> 예, 진짜 사장님이 돼서 이제 직원들한테 일을 시키고 자기는 조금 이제 뒷짐지고 하면은 이제 그러면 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.
그치. 진짜 사장님 같은 사장님. 어, 어, 그렇지. 거기서 금이 가는 거지.
예. 좀 부지런해야 되는데. <laughs> 사실 그동안은 이걸 제가 너무 몰랐어요. 장사에 대해서. 그냥 단순하게 차려서 맛있으면 사람들이 올 거라는 생각만 했는데 이거는 그 기본 중에 기본이었던 거고, 이제 더 큰 준비해야 될 게 훨씬 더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더 이게 브랜드 사람들한테 좀 알릴 수 있는 그런 게 되면은, 예, 그런 게 좀 되고 나서 상품으로 좀 더 가치 있게 좀 만들고 싶거든요.
브랜드화 같은.
그 다음에 이제 도전하고 싶어요.
어.
그러니까 사실은 되게 약간 즉흥적으로 시작한 거잖아요, 빵집을.
예, 맞아요. 예.
그러니까 막 이걸 막 오랫동안 준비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<laughs> 근데 사실 들어보면은 자영업자들이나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이런 식으로 하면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대부분 실패한다고 사실 봐야 되는 게 맞지.
예, 맞아요. <laughs> 진짜 무모했어요. 예, 맞아요. 예, 저도 실패했을 거예요.
근데 음,
만약에 이 가게가 이렇게 컸거나 뭐 직원을 많이 두고 했으면 실패했을 건데, 다행히 이게 저는 이제 저 하나만은 이제 버티면 되는,
음, 어, 그러면 그 버티게 된, 그러니까 실패하지 않은 이유가 일단은
제 혼자.
가벼웠기 때문이지.
예.
음,
이게 고정비가 적었고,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제 버틸 수 있는
음,
어.
그 뭐라고 해야 되나, 고정비가 적다 보니까 이제 쉽지 않아요.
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좀 주어지고, 그리고 버티는 동안에 와이프분이 이제 예,
뭐 사실 나갈 여건이 됐죠. 예. 많이 이제, 예, 스킬도 많이 저도 많이 올라갔고, 이제 장사에 대한 이해도 조금 더 하게 됐고,
그렇지. 가게가 좀 규모가 있어가지고 직원도 두고 월세도 세고 했으면
음.
그러면 이제 저는 한 3개월 못 넘겼지 싶어요.
버티기 어려웠을 거고 그랬을 것 같다.
그 상태였으면. 예.
어떻게 보면은 뭐 뭐라 그래야 돼? 근데 사실 뭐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 한 걸 수도 있는 거고, 뭐 그냥 운이 좋았던 거는 아닌 것 같고.
네. 아직 운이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그냥, 근데 또 요즘 이게 다른 상인분들 보니까 저희 주변에 이제 카페 사장님들도 많이 알게 되고 그랬는데 다들 내놓으셨더라고요.
음,
그리고 바로 옆 가게 뭐 이런 데 보니까, 그리고 저로서는 뭐 이제 혼자 있었던 게 오히려 좀 다행이다 싶더라고요.
아,
가장 지금 당장 이제 하고 싶은 게 좀 홀이 있는 손님이 앉을 수 있는 매장으로 이사를 가는 게 이제 그 다음 목표고, 네, 조금 더, 아니요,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있는, 좀, 그리고 홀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게 주방을 넓은 데를 얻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여러 가지를 더 만들고 싶어요.
조금 더 큰 테이블 뭐 한 두세 개? 좀 더? 어,
이제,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음식은 재료.
아, 재료의 퀄리티. 원재료의 퀄리티.
네, 그러면은 한 50% 이상은 제가 여기서 이제 매일 저는 뭐 다른 분들도 그러겠지만 매일 마트에 가요.
그렇지.
마트도 가고 뭐 식자재 사러 가고 전날 사서 다 준비해 놓고, 그러니까 재료만 좋으면은 그냥 다들 신선하다고 이렇게 샌드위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드시더라고요.
어, 그렇지. 어, 신선해야지.
예. 아세요? 드시면은 다 알아요.
딱 보면 알지.
예.
딱 한 입 먹어보면 알지.
예. 그리고 바로바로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피드백이 올라오니까 리뷰로, 예.
아, 훌륭하네.
예. 어떻게 이제 할 수가 없는 <laughs> 그런 세상이에요. 결과적으로는 잘 선택했고, 뭐 이렇게 가끔 물건 팔리는 거 보면은 잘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.
음, 뭐 자리를 조금씩 잡아 나가니까 자신감도 좀 생길 거고 또 칭찬해주는 손님들이 또 생기니까.
네. 네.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이제 이사 간 손님이 다시 일부러 찾아올 때가 있어요. 그게 가장, 예, 이사 갔다가 일부러 들리는 손님이 제일 반갑고, 뭐 심부름 왔다고 딸이 사오라고 했다고 뭐 그런 손님이라든가.
이사 갔다 멀리 이사 갔는데 아, 아.
제일 좋은 게 기분이 좋은 게 그냥 계속 오시는 분들이 계속 와주시는 거, 그게 가장 보람이 있고.
음.